자, 5번 보겠습니다. 5번이 지금 모평 29번이잖아요. 뭐라고 해야 되냐면 조금 귀찮아요. 좀 케이스를 좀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조금 귀찮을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일단 요 첫 번째 요 조건에서요. 여러분들 지금 봤을 때 이 결과가 어떻게 생겨야 돼? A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A. 그지? 그러면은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얘가 나오네. 그래 안 그래? 그지? 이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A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는 공비가 3이야. 얘는 공비가 A거든. 그러니까 누가 큰지를 모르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지? 누가 큰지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조금 그래. A가 만약에 1보다는 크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1보다는 큰데 3보다 작다고 쳐봐. 그러면은 누가 대장이야? 얘가 더 크죠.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야 돼? 3의 n제곱으로 나눠야 되는 거잖아. 3이 더 크니까. 그럼 얘는 뭐야? 3 되고 얘는 뭐야? 3분의 a의 n제곱. 얘는요? 1 되고 얘는요? 3분의 a의 n제곱에다가 따로 a 하나 더 곱한 거지. 근데 이게 3분의 a가 여기, 그죠? 여기 3 나눠봐요. 그러면 3분의 1, 얘는 1이니까 얘 3분의 a가 아니 3으로 나누면 1이니까 1보다 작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된 게 0으로 가죠. 얘도 어디로 가? 0으로 가요. 그러니까 따라서 3분의 1이 나온다고. 3분의 1이 나와. 근데 그게 얼마냐라고 하니까 A래요. A. 잠깐만. A는 3분의 1이 될 수 있나? A는 3분의 1이 될 수 있어? 있죠. 왜냐면은 요 사이에 있으니까. 요 사이에 있으니까 A는 3분의 1이 될 수 있지. 좋아. 그럼 A가 3분의 1이다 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아, 잠깐만. A가 3분의 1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 얘는 모순이야. 잘못됐어. 미안. 두 번째는 그러면 A가 3일 수도 있겠지. 3일 수. 그러면 limit 어차피 A가 3이니까 똑같잖아. 3의 n제곱으로 나눴다고 쳐봐요. 그럼 여기 누구 남아? 3 남고 얘는 1이 되겠지. 3, 얘가 지금 3이라고. 3. 3이라고. 그럼 얘는 뭐야? 1. 3의 n제곱으로 나눌까? 3. 이거 얼마예요? 4분의 4니까 1이에요. 근데 그게 A라고. 맞지? 그게 A라고. 근데 A가 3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또 얘도 모순이야. 안 돼. 다음. 이거 두 번째인데 세 번째가 됐지?
세 번째는 A가 이번에는 3보다도 더 크다고 볼게요. A가 3보다도 더 크다고. 얘보다 얘가 더 커. 그러면은 A가 더 대장이죠. 그러니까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요? AN제곱으로 나눠야 되겠지. 그럼 얘는 3 곱하기 A분의 3의 n제곱 더하기 얘는 1이 되고요. 얘는 뭐야? A분의 3의 n제곱, 그지? 더하기 얘는 A 곱하기 1 이렇게 생기겠지. A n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그죠? 근마는 자, 연산을 하니까 얘 0 된다고요. 얘도 0 되죠. 그러니까 뭐만 남아? A만 남아요. 어? A가 A래요. A는 3보다 크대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A다 이거지. A. 다음 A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보다는 크다는 소리야. 3보다는 커요 이 말이야. 다음 두 번째 조건 요거 있죠. 요거에서 자, A가 공비고요. B가 공비예요. 이번에는 또 뭐야? A하고 B하고 관계를 또 찾아봐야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따라서 누구? 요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n제곱 더하기 B의 n 플러스 1제곱을 A의 n 플러스 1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으로 나눴더니 이 녀석이 얼마야? A분의 9야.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자 라는 거야. 따라서 첫 번째, 이번에는 A하고 B하고 비교를 했더니 A가 더 커. 두 번째는 A하고 B하고 같을 때, 세 번째는 A보다 B가 더 커. 이거를 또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 A가 더 커. 그러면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요? A의 n제곱으로 나눌 겁니다. 그럼 얘는 A 되고요. 얘는 A분의 B의 n제곱. 그치? 얘는 1이 되겠죠. A n제곱으로 나누니까 얘는 B 곱하기 A분의 B의 n제곱 이렇게 생길 거야. 그랬더니 이 녀석이 뭐 돼? 0 되죠. 얘도 뭐 돼? 0 돼요. 따라서 남는 게 뭐야? A분의 1이 남고요. 그놈이 뭐하고 같다? A분의 9하고 같다. 그지? A분의 9하고 같다. 요 놈을 파란색으로 해놓을게. 문제 조건에서 A분의 9하고 같다 라고 했어요. 따라서 얘가 A분의 9하고 같다 이거야. 이게 말이 돼요? A분의 1이 A분의 9하고 같다? 말이 안 되지. 따라서 얘는 안 되고, 이번엔 A하고 B하고 같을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하고 어차피 잠깐만요. 아, 여기 더하기네요. 미안해. 더하기야. 어차피 A하고 B하고 같으니까 A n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뭐야? A 더하기, 그지? 여기 A n제곱이야. 얘가 1이 되겠죠. 분자는요 1이 되고요. 이거 어차피 A n제곱이야. 그러니까 더하기 A가 되겠죠. 따라서 얼마입니까? 1이에요. 1인데 얘가 여기서 누구하고 같냐? A분의 9하고 같다고.
A분의 9하고 같다. 그러면 따라서 A가 뭐가 되면 돼? 9가 되면 되겠네. 그지? 잠깐만. A는 아까 3보다는 뭐하다고 했어? 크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A가 9야. 그지? 근데 A하고 또 B하고 어떻대? 같대. 그럼 B도 뭐야? 9야. 이러면 되겠네. 그지? 요거 조금 어쨌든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냅두고. 다음 이번에는 B가 더 커요. 그럼 준식을 뭘로 나눠요? B의 n제곱으로 나누는 거지. B의 n제곱으로 나누면 A 곱하기 B분의 A의 n제곱이 되고 얘는 1이 돼요. 얘는 B분의 A의 n제곱이 되고요. 얘는 뭐가 됩니까? B가 되네요. 그지? 이것도 연산을 하면 얘 0 되고 얘 0 돼요. 그러니까 남는 게 뭐만 남아? B만 남아요. 그지? 그 녀석이 뭐하고 똑같다? A분의 9하고 같습니다. 이런 말이거든. 그러면 따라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A 곱하기 B가 뭐가 돼야 돼? 9가 돼야 된다 라는 소리야. 근데요, 위에서 우리 A는 뭐보다 커요? 3보다 크거든. A가 3보다 커. 그러니까 A는 지금 뭐가 돼? B분의 9잖아. B분의 9야. 근데 A가 뭐보다 크다고? 3보다 크다고. 그치? 근데 B분의 9가 지금 A잖아요. 그러니까 B분의 9가 뭐보다 커야 돼? 3보다 커야 돼. 그 말이지. 그러면은 얘 약분되네. 3, 1 맞아. 그러니까 따라 B는 3보다 뭐한다? 작아야 돼요. 그래야 B분의 9가 3보다 큰 거야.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 우리는 B가 A보다 더 크다라는 전제 조건을 했잖아. 그지? 근데 A는 지금 뭐야? 3보다 큰데 B는 3보다 작아. 모순이지? 아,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게 얘밖에 안 된다라는 소리야. A9, B9. 따라서 구하라는 게 뭐야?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18 이렇게 되겠네요.